보통 숫자를 0이 시작하는 7자리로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주로 코드나 사번을 만들 때 이 방법을 씁니다. 숫자의 개수를 알려면 len함수 이용합니다. len함수 불러오고 D4 가로 닫습니다. 엔터 치면 숫자 개수가 입력이 됩니다. 채우기 핸들로 나머지 숫자의 개수 확인했습니다. 그럼 7자리로 변환시켜 보죠. 텍스트함수 불러옵니다. 그 다음 숫자 D4 구분하고 7자리니까 0을 7개 입력하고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줍니다. 여기서 0은 숫자가 아니고 문자형 숫자입니다. 엔터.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더블 클릭해주면 7자리로 변환된 코드 번호가 나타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